짙은 어둠이 내려앉은 백제 왕궁. 방 안에는 무거운 공기가 드리워져 있었다. 근초고왕의 앞에 엎드린 전령은 식은땀을 흘리며 고구려가 이만의 개마무사를 동원해 치양성을 맹공격 중이라는 끔찍한 소식을 되풀이했다. 고국원왕, 드디어 칼을 뽑았군. 근초고왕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지만 방 안을 압도하는 차갑고 강인한 기운이 배어 있었다. 그의 입가에 서늘한 미소가 어렸다. 마치 이 순간을 이미 예견하고 있었다는 듯 왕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저들이 우리를 예전에 약소한 백제로 여기고 있군. 왕은 창가에 다가갔다. 창 너머로 먼동이 트는 아침 햇살이 보였으나 그의 시선은 훨씬 더 멀리 치양성을 향해 있었다. 근초고왕은 고개를 숙인 전령과 신하들을 훑어보았다. 이미 머릿속에서는 치양성 성벽 위에서 몸을 던져 싸울 미백 장군의 얼굴이 떠오르고 있었다. 미백 장군에게 전가를 보내라. 버텨라. 목으로라도 성벽을 쌓아서 버텨라. 이 싸움은 치양성을 지키는 것을 넘어 백제의 존엄을 지키는 것이니라. 전령이 빠르게 자세를 낮추며 명령을 받들었다. 예, 전하, 즉시 전가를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초고왕은 자리로 돌아와 앉으며 한 손으로 턱을 괴었다. 태자 휘수에게도 명을 전해라. 신하들은 일제히 긴장된 눈빛으로 고개를 들었다. 요서에 머물고 있는 근초고왕이 출진할 수 없는 상황에 태자 휘수에게 정원을 주는 그의 결정에 모두 의아했다. 휘수는 곧장 치양성으로 향하라. 고구려의 배후를 치고 적의 사기를 꺾어라. 이번 싸움은 백제의 운명을 바꿀 기회이다. 고국원왕의 야심을 잘근잘근 부숴놓고 우리의 위세를 만천에 알릴 것이다. 전령이 다시 한번 목소리를 높여 명을 받들고 방을 나서자 근초고왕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고국원왕, 네가 한강 유역을 넘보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고구려와의 전쟁은 이제 시작이지.
멀리 요서. 다급하게 달려온 전령이 근초고왕의 특명을 태자 휘수에게 전했다. 단 두 줄로 간결하게 적힌 문장. 치양성을 구원하고 고구려를 무너뜨려라. 휘수는 눈빛을 빛내며 문장을 접어 품에 넣었다. 근초고왕이 요서 일대를 평정하는 동안 본국 백제를 굳건히 지키고 있던 그였지만 고구려의 침략에 대한 방역을 지시받았다. 그의 주변에 지켜선 병사들은 날 선 눈빛으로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다. 휘수는 망설이지 않았다. 정훈, 치양성으로 향한다. 휘수의 음성이 푸른 하늘로 쩌렁쩌렁 울려 퍼졌다. 백제의 미래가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 고구려를 물리치고 우리의 이름을 더욱 높이 올릴 때가 왔다. 병사들의 환호성에 뒤이어 드넓은 평원을 가득 메운 백제군이 일제히 행군을 시작했다. 말발굽과 병사들의 발소리가 대지를 진동시켰고 흙먼지 구름이 하늘 높이 치솟았다. 휘수는 선두에서 깃발을 휘날리며 마치 거센 파도처럼 치양성을 향해 돌진했다. 한편 치양성의 성벽 위 고구려의 공성전이 치열하게 진행 중이었다. 성벽 아래로 엄청난 말발굽 소리와 함성이 빗발쳤다. 고국원왕은 직접 장도를 휘두르며 개마무사를 이끌고 있었다. 계속 밀어붙여라. 저 나약한 성문을 부수고 삼족오 깃발을 꽂아라. 고국원왕의 목소리가 적진을 들썩이게 했다. 피를 뒤집어 쓴 고구려 병사들은 방패를 치켜들고 성문을 향해 돌진했다. 성벽 위에서는 미백 장군이 붉은 눈동자로 전장을 바라봤다. 화살을 아끼지 마라. 뜨거운 기름을 부어 적이 성벽 위로 오르지 못하게 하라. 백제 병사들이 목숨을 걸고 성벽을 사수했다. 기름이 쏟아지고 불화살이 번쩍이는 가운데 고구려 군사들이 비명을 지르며 떨어졌다. 하지만 고국원왕은 뒤로 물러서지 않았다. 이미 준비한 공성망치와 공성탑이 줄지어 앞으로 나아갔다. 지면이 흔들릴 정도의 육중한 충격음이 성문을 때렸고 돌멩이와 투석기의 굉음이 하늘을 뒤덮었다. 미백은 군사들에게 한 번 더 외쳤다.
모두 버텨라. 적이 성벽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 그의 갑옷은 이미 피로 물들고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적들은 숫자로도 기세로도 압도적이지만 이 성이 무너지는 순간 백제의 다른 지역들도 파도처럼 무너질 테니 결코 물러설 수 없었다. 그러나 공격이 계속될수록 백제 병사들의 체력도 사기도 한계에 달하고 있었다. 곳곳에서 화살과 창에 맞아 쓰러지는 병사들의 비명소리가 터져나왔다. 그때 누군가가 성문 꼭대기에서 외쳤다. 연기가 보인다. 언덕 너머에서 말발굽 소리가 들린다. 미백 장군은 정신을 번쩍 차리고 성벽 위로 올라섰다. 시야 끝 북쪽 언덕에서 거대한 군세가 밀려드는 형상이 보였다. 순간 그의 가슴 속에 생겨난 것은 걱정이 아닌 묘한 기대감이었다. 언덕 위로 태자 휘수가 이끄는 백제 구원군이 모습을 드러냈다. 휘수의 휘장이 바람에 거세게 휘날리고 그 뒤를 따라 수천의 군사가 성 밖으로 달려왔다. 무거운 철제 방패와 예리한 칼을 든 기병대가 먼지를 일으키며 진격하자 그 모습이 마치 웅장한 폭풍 같았다. 휘수다. 태자 휘수께서 구원하러 오셨다. 백제 병사들이 환호성을 질렀고 성벽에서 그 모습을 본 미백은 비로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싸움이다. 고국원왕은 말머리를 돌리며 뒤편을 살폈다. 저것은 백제 구원군? 그는 사방으로 둘러싼 자신의 병사들에게 눈빛을 주었다. 당황하지 말고 대열을 정비하라. 우리가 이 성문을 깨부수기 전에 저들을 무너뜨리면 그만이다. 휘수는 선두에서 칼을 높이 들었다. 백제의 군사들이여, 저들이 우리 치양성을 파괴하려 한다. 그들을 그냥 둘 수 없다. 돌격하라. 말발굽이 대지를 후려치자 수천의 백제 기병이 강력한 일격으로 고구려군의 후방을 파고들었다. 고구려 병사들은 앞에는 치양성, 뒤에는 휘수의 습격에 포위당해 패닉에 빠졌다. 우악, 뒤쪽에 적이 나타났다.
대열을 바꿔라. 후방을 방어하라. 고국원왕이 이를 악물고 간신히 병사들을 재정비하려 했지만 이미 휘수의 예봉이 빠르고 날카로웠다. 성벽 앞에서 망치를 휘두르던 고구려 병사들이 등 뒤에서 날아든 창에 고꾸라지고 전선에 혼란이 가중되었다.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미백은 성문을 활짝 열고 백제 병사들과 함께 적의 옆구리를 후려쳤다. 밀어붙여라. 이제 우리가 그들을 포위한다. 오히려 고구려가 백제를 포위하던 형세가 역전되었다. 둔탁한 울림과 함께 고구려 병사들은 양쪽에서 쏟아지는 공격에 진영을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 비명과 분노가 뒤엉키며 붉은 피가 대지를 적셨다. 퇴로가 막힌 고구려 병사들은 앞뒤로 혼란에 휩싸였고 고국원왕은 잇단 돌파 지시를 내렸지만 상황은 생각만큼 쉽게 풀리지 않았다. 미백이 혈로 속에서 휘수를 발견했다. 먼지가 자욱한 전장 속 두 사람은 짧은 눈 인사를 주고받았다. 미백이 환히 웃으며 환영한다. 태자 전하, 잘 오셨습니다. 장군께서 버텨주셨기에 늦지 않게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 전투를 끝내봅시다. 두 사람은 각각 병사들에게 신호를 보냈다. 한쪽에서는 고구려 병사들이 중심을 잃고 흔들렸고 다른 한쪽에서는 백제군이 더욱 밀고 들어왔다. 그러는 사이 고국원왕은 몸 곳곳에 피가 튀고 갑옷에 금이 간 채로도 결코 물러서려 하지 않았다. 그의 곁에서 개마무사들이 필사적으로 왕을 엄호했지만 전세는 서서히 백제에게 유리해지고 있었다. 이럴 수가. 저들이 이렇게 빨리 구원군을 보낼 줄이야. 그는 북방에서 궂은 전투를 벌여온 경험으로 전장을 통제해 보려 했지만 배후에서 날아드는 백제군의 일격이 허를 계속 찔렀다. 태자 휘수는 위험지대를 뚫고 나아가 고국원왕의 위치를 파악했다. 저기 있다. 고국원왕이 직접 최전선에 나서 있군. 휘수는 결의를 다져 군기를 휘두르며 백제군 전체에 명령을 전했다. 적의 중심부를 공략한다. 고구려의 왕을 쓰러뜨리고 이 전투를 마무리 짓자. 이에 화답하듯 미백과 그의 병사들은 성벽에서부터 하산하듯 내려와 고구려 진영을 두 쪽으로 갈랐다. 병사들의 함성이 울려 퍼지고 칼과 창이 번뜩이며 허공을 갈랐다.
피비린내가 사방에 번졌고 이미 시체와 말이 뒤섞여 장대한 혼돈이 펼쳐졌다. 고국원왕은 이를 악물며 자신의 장도를 치켜들었다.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우리는 이 성을 반드시 함락해야 한다. 하지만 이미 전황은 백제 쪽으로 기울었다. 결국 고구려군이 불리함을 감지하고 서서히 물러나기 시작하자 백제군이 맹추격을 가했다. 고국원왕은 간신히 군사를 수습하며 퇴각로를 확보하려 했지만 순식간에 백제군의 역습을 받은 개마무사들은 흩어지고 말았다. 미백 장군은 피투성이가 된 채 끝내 성문 아래에서 승리를 확인했다. 태자 휘수 역시 먼지 낀 투구를 벗으며 부하들과 함께 고국원왕의 뒤를 쫓아내는 것을 지켜보았다. 장군, 고생 많으셨습니다. 휘수가 말하자 미백은 깊은 숨을 내쉬었다. 전하가 안 계셨다면 이 성은 이미 무너졌을 겁니다. 치열한 싸움이었습니다. 성벽 위에서 백제의 깃발이 다시 한번 높이 나부꼈다. 쓰러진 시체들이 장대한 혈전을 증명하듯 곳곳에 나뒹굴어 있었다. 곳곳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왔으나 고구려가 완전히 물러갔다고 확신하기에는 아직 섣불렀다. 결국 치양성 공방전은 백제가 유리한 국면으로 끝이 났다. 고국원왕은 쓰라린 상처를 안고 퇴각을 선택해야 했다. 하지만 이것이 곧 전쟁의 종결을 의미하지는 않았다. 고구려의 야심은 하루아침에 꺾이지 않을 터였고 근초고왕의 결심 역시 더욱 확고해졌다. 한편 치양성의 전장을 수습하며 태자 휘수는 부상자들을 살폈다. 미백은 서서히 안정된 호흡을 찾고 있었지만 여전히 심각한 부상자를 한아름 안고 있었다. 붉게 물든 대지 위 백제군이 간신히 승리를 쟁취한 흔적만이 처절하게 남아 있었다. 이제 한숨 돌렸을 뿐 고구려와의 본격적인 전쟁은 이제부터다. 아버지께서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실 거다. 휘수는 그렇게 중얼거리며 말 위에 올라타 눈앞의 치양성 성벽과 주변 평야를 둘러보았다. 때마침 불어오는 찬바람이 전장의 비릿한 냄새를 휩쓸었다.
그 향기는 앞으로 펼쳐질 더 거대한 전쟁의 서곡처럼 느껴졌다. 고국원왕, 네가 간단히 한강을 넘어서려 했다면 오산이야. 백제의 저력을 제대로 보게 될 것이다. 이 땅의 주인이 누가 될지를 두고 우리의 칼이 더욱 붉게 타오르겠지. 멀리 왕궁에 남아있는 근초고왕의 목소리가 상상 속에서 메아리치듯 귓전을 때렸다. 치양성을 지킨 미백과 구원군을 이끌어온 태자 휘수는 그렇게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열었다. 이제 고구려와 백제 두 강국의 운명을 가를 더욱 거대한 전쟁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푸른 안개가 걷어지지 않은 치양성 인근 전장, 태자 휘수가 지휘하는 백제군이 불과 얼마 전 고구려군의 맹공을 격퇴해냈다. 그러나 성벽 아래엔 아직 고구려군의 잔류 병력이 흐트러지지 않은 재정비를 그 와중에 허름한 옷차림의 한 병사가 휘수 앞으로 허겁지겁 달려와 바닥에 엎드렸다. 태자 마마, 저는 고구려에서 온 사기입니다. 이번 전투에서 승리를 거둘 방도가 있습니다. 휘수는 그의 초췌한 몰골과 떨리는 목소리를 살폈다. 금세라도 쓰러질 듯한 몸이지만 눈동자는 기묘한 결의가 서려 있었다. 네 놈은 누구이기에 그런 말을 하는가? 사기는 목소리를 최대한 낮추며 자신이 원래 근초고왕의 한혈마를 돌보던 자였음을 토로했다. 근초고왕의 말을 잘못 다루어 상처를 입힌 뒤 두려움에 못 이겨 고구려로 도망쳤다고. 휘수의 입가에 경멸 어린 미소가 어렸다. 겁쟁이로군. 그런 너를 내가 믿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사기는 한껏 몸을 낮춘 채 떨리는 어깨를 애써 부여잡았다. 배신자는 맞습니다. 하지만 고구려 정예병과 직접 맞서본 저로서는 그들의 약점을 말할 수 있습니다. 붉은 깃발을 든 부대만 제거한다면 나머지는 농민병 수준이라 무너뜨리기 쉽습니다. 휘수는 곰곰이 생각에 잠겼다. 저 멀리 보이는 치양성의 위용과 그 성을 수복하려는 고구려군의 집념을 떠올리자 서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좋다. 네 말대로 붉은 깃발 부대를 노리겠다. 하지만 네 말이 틀린다면 넌 내 손에 죽는다.
사기는 결연한 표정으로 머리를 땅에 닿도록 숙였다. 제 목숨을 걸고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휘수는 즉시 군사들을 소집해 명령을 내렸다. 붉은 깃발을 든 부대를 향해 돌진한다. 고구려 정예병을 뿌리째 뽑아버려라. 곧 백제군이 진영을 새롭게 정비하고 붉은 깃발 쪽으로 맹렬히 쇄도했다. 성벽 안팎에서 울려 퍼지는 북소리와 함성이 전장을 가득 메웠다. 고구려의 붉은 깃발은 이미 칼과 창이 부딪히는 한가운데서 위용을 뽐내고 있었다. 이들은 단순한 농민병이 아니었다. 혹독한 훈련을 받은 정예병들은 호령 한 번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였고 그들의 창끝과 칼끝은 백제 병사들에게 무서운 위협이 되었다. 하지만 사기는 두려움을 억누르고 스스로 붉은 깃발 부대가 형성한 전열의 빈틈을 찾아 내달렸다. 흙먼지와 핏방울이 뒤섞인 혼돈의 한복판에서 그는 번뜩이는 눈으로 적들의 움직임을 간파했다. 빠른 몸놀림으로 창을 피하고 방역에 나서며 고구려 정예병을 차례로 쓰러뜨렸다. 저놈은 뭐냐? 배신자다. 잡아라. 고구려 병사들이 욕설과 분노로 달려들었지만 사기의 검은 물 만난 고기처럼 거침없이 전장을 누볐다. 칼끝이 적의 갑옷 사이를 파고들 때마다 붉은 피가 튀어 올랐고 사기는 어금니를 악문 채 앞으로 나아갔다. 이번 전투에서 내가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지. 그래도 이 길을 열어야 한다. 사기의 교란 작전과 함께 휘수의 지휘 아래 집중 공격을 받은 붉은 깃발 부대는 서서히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다. 최전선에서 싸우던 지휘관이 백제군의 파상공세에 밀려 쓰러졌고 그 주변의 병사들이 동요했다. 태자, 마마, 붉은 깃발 부대가 무너집니다. 곁에서 전황을 살피던 백제 병사가 기쁘게 외쳤다. 휘수는 냉철한 표정을 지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승기를 확신했다. 역시 정예병이라 해도 집중 공략 앞에선 무너지기 마련이군. 붉은 깃발이 조금씩 기울어지자 고구려 정예병들의 사기가 급격히 떨어졌다. 이대로 밀리면 부대가 괴멸할 거라는 불안감이 퍼져갔고 휘수는 그 흐름을 놓치지 않았다. 휘수는 말고삐를 움켜쥐고 단숨에 전선 중앙으로 뛰어들었다.
추가 병력은 붉은 깃발 주변을 포위하라. 그들의 지휘관을 잡고 깃발을 꺾어라. 백제군의 함성이 더 높아졌다. 휘수의 칼끝에서 번쩍이는 햇빛과 적의 피가 섞여 반짝였다. 눈을 뜨기도 힘들 만큼 격렬한 공방이 펼쳐졌지만 고구려 군사들은 흡사 인간이 아닌 전투의 신을 마주한 듯 공포에 떨었다. 붉은 깃발 부대가 서서히 뒤로 물러나자 백제 병사들이 뒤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이미 전열이 흐트러진 고구려 정예병은 서로에게 명령을 내리고자 했지만 지휘 계통이 무너진 상황이었다. 사방에서 백제의 창이 날아들고 말발굽이 땅을 짓밟는 굉음이 울려 퍼졌다. 결국 붉은 깃발 부대의 핵심이자 지휘관인 인물이 흙바닥에 처박혔다. 갈기갈기 찢긴 깃발이 흔들리며 서서히 내려왔고 주변의 병사들은 그 장면을 보고 절망에 빠졌다. 붉은 깃발이 내려온다. 대장이 쓰러졌다. 순간 벌떼같이 뭉쳐있던 정예병들이 의지를 잃고 사방으로 흩어졌다. 휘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크게 고함쳤다. 적 지휘관을 포위하라. 붉은 깃발을 완전히 무너뜨려라. 백제군이 마지막 돌격을 감행하자 고구려 정예병들은 도망치기 바빴다. 혼돈에 빠진 가운데 붉은 깃발은 그대로 땅에 털썩 쓰러졌다. 정예병들이 무너지자 나머지 농민병들은 더 이상 버틸 전투력과 사기가 없었다. 마치 대장을 잃은 벌떼가 허둥대듯 이리저리 달아나다가 백제창에 걸려 쓰러졌다. 어느새 치양성 주변에는 도망치는 고구려 병사들만 남아 장렬히 패주하고 있었다.